자, 워썬더 홈페이지 할인은 아니고요. 스팀 자체적으로 보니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. 큰 건 아니고 이제 각 국가별로 starter pack이라고 있습니다. 1랭크 몇 개 6행공으로 좀 섞어 놓은 거 있거든요. 그거랑 그 다음에 뭐 필미라든가 뭐 하나만 볼까요? 일단 뭐 US start, 자, US starter pack 가보면은 M3A1 스투어트, 그 다음에 뭐 데카라고, 그 다음에 P36A 1랭크, 그 다음에 12만 실버 라이온, 그 다음에 플리미 71, 이런 식으로 이런 게 starter pack이거든요. 요런 것들을 국가별로 50% 할인하고 있습니다. 미국은 3250. 국가마다 가격은 조금씩 차이가 좀 있어요. 뭐 3,000원짜리도 있고 5,000원짜리도 있고 6,000원짜리도 있고 그렇습니다. 아무튼 요게 starter pack 할인하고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서 구입하시면 됩니다. 스팀 계정하고 연동은 꼭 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자기 계정에 들어와요. 조심하시고요. 끝.